예하!
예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은 예비치고요. 저는 예비 친척 언니 이 시온이에요. 시온. 오.
오늘은 제가 준 선물을 언박싱 해볼 건데요.
응? 노규구두.
아니, 이거 우리 잘못 쓴 거야.
아이씨. 짠! 일단 이게 첫 번째고요.
저는 그냥 보기만 할 거야.
우와! 리즈예요. 슬리브 왜 안 껴주셨어요? 하자가 진짜 많이 나있는데.
아니, 하자가 많이 나 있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진짜 죄송해요. 진짜. 제가 슬리브가 그때 없었어요.
우와, 고무송도 있고요. 짠, 이성.
아니, 여러분.
짠, 돼지예요.
여러분, 마라탕 먹어보셨나요? 언니 마라탕 먹어봤어요?
저는 백탕으로 먹어봤는데, 아, 맛없어요.
아, 백탕 먹어봤어요. 아, 역시 마라탕은 매운 걸로 먹는 게 더 맛있죠?
아, 이건 그냥 다 드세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짠, 포토코.
아, 여러분, 이번 영상 진짜 제발 제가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 제발 많이 달아주세요.
짠! 원형이에요, 여러분.
잠시만요.
왜요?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그거 안 누르고 보면은 대머리 돼요.
네, 대머리 돼요.
짠! 빈티지 스티커. 와!
이야!
여러분, 저희가 얼공은 구독자 10명 되면 하겠습니다. 한 15명 되면 하겠습니다.
15명이에요. 그러니까 구독을 많이 눌러줘야겠죠?
짠! 우와, 이것 봐봐요. 와!
구독을 많이 눌러줘야 돼요. 조금만 눌러주면 우리가 삐져요.
삐져가지고 영상 안 올려요. ASMR. 아. 짠, MBTI 제가 예비촌 준 건데. 와, 스티커 너무 많아. 응.
여러분 자기소개 영상은 저기요.
헐, 여러분, 이거 봐봐요. 네, 왜요?
아니, 끊지 마세요.
미안해요.
이씨! 욕한다.
짠! 이거 봐봐요. 우와, 여러분.
연필로 찔러버려, 저걸.
짠! 보물섬 진짜 많아요. 와!
아이씨! 저기요! 아이, 저기요, 저기요.
아, 여러분, 지금, 이모부가 와 계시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봐봐요. 오늘 컨텐츠 병맛이네요. 오. 우와, 되게 많이 줬네. 짠. 우와, 이런 것도 있어.
여러분은
우와, 여러분, 이것 봐봐요. 우와, 루피 스티커.
여러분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언니는 말하지 마.
아, 네네. 그냥 보여주기만 할게요.
아, 보여드리면 알게요. 제가 말하라고 할 때만. 여러분 일단 자기소개 영상은 이런, 잠시만요.
1월 30일. 아, 오늘?
아니.
그냥 오늘 얼공할래?
언제
응? 그냥 오늘 얼공하자.
그래.
여러분, 저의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아, 이미 했어.
아, 어? 아니, 네가 모자이크 해주잖아.
아, 자기소개 영상 다시 다 따로 올릴 거야.
우와, 영수증.
언니, 여러분 있잖아요. 이 사람 오늘 베스트 저희 언니고요. 오늘만 나오는 거예요. 저희가 오늘 설날에 만나는 날이고, 어디가 설날이었죠? 오늘 만나는 날이어가지고 오늘만 출연하는 거고요. 다음부터는 안 나옵니다. 이거 어떻게 치울 거예요?
이제 클립. 그냥 가져가면 되죠. 가방에 넣어가지고.
아, 네, 그래요. 알았습니다. 저기요, 돼지요.
감사해요. 우와, 여러분, 돼지도 주셨어요. 아, 아니, 보지 말라고.
이 43kg 넘었지 않아?
아니야. 아, 그걸 구독자들한테 말해버리면 어떡해.
괜찮아.
아, 진짜 짜증나. 여러분!
아니, 내가 변주로 키코 산다고. 여러분들.
아저씨, 잠시만. 여러분, 예비치 남친 어때요?
근데 알아요. 저 솔로야. 솔로.
댓글로 적어주세요, 솔로면.
네.
저도 솔로예요.
여러분 있잖아요. 저기요.
네, 왜요?
주인공이에요?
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제가 주인공이에요.
알겠습니다. 네네.
여러분 있잖아요. 요즘에는 너무 예쁘죠? 있잖아요. 사실은 우리 언니가 잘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림도 잘 그리고 그림 그린 거 해도 돼요?
아, 보여줘.
진짜 잘 그려요. 진짜, 진짜, 진짜 우리 언니가 그린 거예요. 그쵸? 진짜죠? 진짜 잘 그리죠? 완전. 그쵸? 너무
근데 이거, 그림 진짜 잘 그리는 미대 학생들이 보면은 조금 그럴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랑하려고 보는 거 아니에요.
악플 달지 마십시오.
구취하면 우리 진짜
우리 진짜 맞아, 화낼 거야.
화날 거야. 여러분은 공부 잘하시나요? 저는 그냥 보통이에요.
아, 저는요 항상 받아쓰기 100점 맞아요.
아, 그래요? 하나 받아쓰기 해보셨어요?
네.
네, 알았습니다.
여러분은 영어 잘하시나요? 우리 언니는 엄청 잘해. 해보세요.
아니, 부끄러워.
아, 빨리.
아니, 네가 한국말로 하면 언니가 번역.
오케이. Hello.
어?
Hello.
아니, 네가 한국말로 하면 언니가 영어로 한다고.
아, 오케이. 여러분,
Everyone,
저희가요,
we're gonna upload this video today, like right now.
자기소개 영상을,
We're gonna upload our like the Q&A video.
잠시만요. 나가면 또 그런 거 아니네. 잠시만요. 저희가요, 2월 8일 날
We're gonna upload the Q&A video and in February 8th.
자기소개 영상을 올릴 거니까
We're gonna upload that in that day, so please like it when we upload that.
많이 관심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And please subscribe and click the like button. It's right under this video.
아니요, 진짜 잘하죠. 영어는 너무 잘해요. 영어 진짜 말할 게 없는데요.
마라탕, 아니, 탕후루 드셔보셨나요?
탕을, 저는요, 우리 엄마가
있었는다고.
다들 엄마 그러시죠. 우리 엄마는 너무너무 예민해요.
예민해요.
그냥 예민해요. 네. 아! 자기야.
네.
사랑.
아이씨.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지마. 괜찮아.
띵띵띵띵띵.
괜찮아. 아니, 내가 왜 던져? 이거 내가 준 거야.
아니야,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여러분, 선물 주실 때 이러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가 준 거 그냥 그대로 받는 거야. 알았죠? 필요 없으면 그냥 집에 가서 그냥 화풀이 하고 싶고요. 그냥 버리면 되는데 왜 우리 앞에서 그냥 하는지 진짜 이해가 안 되지만
저 티예요.
나 티예요.
괜찮나?
마음에 드시나요, 이거?
네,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요. 지금은 별로 저기요.
괜찮나? 네네.
가만히 계세요.
아이씨.
여러분 있잖아요. 요즘에 칠가이 아시나요? 칠가이?
칠가이.
여운가?
응?
여운가?
어.
여우.
칠가이.
칠가이. 아, 여러분의 꿈이 뭔가요?
저는 아이돌이 아니라,
저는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